천안티비 초대석, 오늘 이 시간에는 복지 사각지대에서 도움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는 분들을 위해서 찾아가는 복지로 큰 힘을 보태고 있는 천안시 복지재단 정지표 이사장님을 모시고 다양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천안시 복지재단이 하는 일에 대해서 아직 자세히 모르고 계신 시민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천안시 복지재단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우리 천안시 복지재단은 천안시 출연으로 이천십육 년 설립되어 정책경영팀, 복지지원팀, 행복천사팀 세 개의 팀으로 구성되어 공동모금회와 연합모금을 통해 후원금을 모집하고 삼십일 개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와 관내 사회복지기관과 협업하여 복지사각지대를 발굴 지원하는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최근 확장하고 있는 사업 분야는 정책 분야로 지역사회 이슈에 대해 천안시 복지기관과 간담회, 포럼 등을 개최하여 소통하고 있으며 이에 대한 아젠다를 정책 연구로 제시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업무는 저희의 미션인 천안시민이 주인인 천안시 복지재단을 구현하기 위한 실천입니다.
네, 재단이 어떻게 운영되는 단체이고 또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어떤 일들을 하고 있는지도 설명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앞서 말씀드린 내용과 맥을 같이 하는 내용일 것 같은데요. 어, 출연한 출연기관으로 시에서 운영에 대한 출연금을 매년 지원받기 때문에 타 기부단체와 차별적으로 후원된 금액 전액은 모두 복지사각지대에 놓인 천안시민의 긴급지원, 지원이 열악한 복지기관을 위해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원에 대한 부분을 마-, 좀 말씀드리면 우선 복지기관과 행정동을 통해 발굴된 사각지대 대상자에 대해 생계 및 의료비를 지원하고 있으며 공공의 지원이 충분하지 못한 복지시설, 기관, 단체들의 프로그램비나 시설 기능 보강 등의 비용을 지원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더해 기획사업으로 소외감을 더 느낄 수 있는 시기인 명절, 동하절기 지원사업을 천안시와 천안시 복지기관 민간협력으로 공동 수행하고 있습니다.
네, 다양한 기업체, 개인 등에서 후원의 손길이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그분들께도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어, 어느 질문보다 감사한 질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노블리스 오블리주 실천은 우리 사회를 지탱하는 힘이 되어 왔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재단은 작게는 매월 소액 정기 후원으로 기부를 실천해 주시는 행복천사가 계시고요. 크게는 고액의 기부를 실천해 주시는 복지 동반자, 복지 선두주자 분들이 계십니다. 이분들이 있기에 천안 시민들이 위기 상황에서 극단적인 선택을 하지 않고 사회 구성원으로 자립하여 생활할 수 있는 끈을 만들어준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재단은 이천십육 년 설립 이후 약 삼십억 원의 후원 금품이 꾸준히 모집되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로 시대적인 어려움으로 난항이 예상되었지만 그 시기에 약 사십억 원의 후원 금품이 모집되었고 올해에도 그와 비슷한 후원 금품이 모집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는 어려운 상황일수록 더욱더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천안시 기업과 시민분들이 있으셨기에 가능한 부분이라 생각하며 이 자리를 빌어 그분들께 거듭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천안시 복지재단 이사장을 역임하기 전에도 지역에서 많은 봉사활동을 이어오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사장님에게 봉사라는 건 어떤 의미인가요?
음, 저의 봉사의 시작은, 어, 고등학교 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흔히들 학생 때 할 수 있는 노력봉사였죠. 그 후 사회생활을 하면서 직장으로서 할 수 있는 엔지오 기관 정기후원에 가입하였고, 사업을 운영하면서 본격적으로 사랑의 열매, 아너소사이어티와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후원에 가입 등 봉사와 기부를 확대해 왔습니다. 봉사와 기부하시는 모든 분들이 모본답안처럼 말씀하시죠. 저도 봉사를 하고 기부를 하면서 좋은 일이 많이 생긴 것 같습니다. 사업적으로도 그렇고 가정적으로도 그런 의미로 봉사는 저에게 삶의 동반이다가 가장 적절한 표현이 아닐까 합니다. 우리 자녀들도 이런 제 마음과 같은 마음으로 양육하고자 봉사와 기부 이 세대로 봉사활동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그간 다양한 봉사활동을 이어오시면서 크고 작은 에피소드가 참 많았을 것 같은데요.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이 있을까요?
어, 제가 재단 이사장으로 취임하고 작년부터 계속해서 이어오고 있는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어, 남들이 생각하기에는 단순 집을 고쳐주는 봉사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좀 더 의미 있는 봉사활동입니다. 두 아이의 아버지로 건설사를 운영하는 대표로 현재 사회활동을 하는 재단의 이사장으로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후원자로 저의 다양한 역할이 하나의 활동에 모두 담겨있는 부분이라 좀 더 남다른 봉사활동입니다. 또한 주거환경 개선 지원을 받은 아이들이 남들과 다르지 않게 안전한 환경에서 꿈을 키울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주는 사업이라서 저에게는 무엇보다 의미가 있는 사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다양한 사업 계획이 있겠지만 가장 중점을 두고 계신 계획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죠.
어, 가장 중점을 두고 있는 사업은 복지 허브 역할 실천입니다. 재단은 직접 사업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 말은 지속적인 소통이 필요하다는 말인데요. 이에 우리 재단은 후원과 지원 사업이 중심이 되었던 사업 방향의 정책 사업을 강화하려 합니다. 강화된 정책 사업의 핵심은 천안시 복지기관과 소통입니다. 이에 대한 목적으로 올해 처음으로 천안시 백여 개 기관과 중간관리자급 이상의 직원분들을 모시고 복지 포럼을 개최하였으며, 정책 연구 역시 처음으로 현장 복지 전문가 집단을 티에프팀으로 직접적인 복지 이슈를 정책에 반영하는 방향으로 연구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천안티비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는 것으로 오늘 인터뷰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천안시 복지재단의 미션은 천안시민이 주인인 천안시 복지재단 구현입니다. 그만큼 천안 시민들의 목소리를 재단 운영에 반영하고자 재단 이사장으로서 시민들과 소통을 원합니다. 재단 홈페이지나 블로그를 통해 다양한 단소리와 쓴소리를 부탁드리며, 날씨가 쌀쌀해지고 있는 요즘 무엇보다 따뜻한 손길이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웃들이 따뜻한 손길을 많이 필요로 하는데 십실반이라는 말이 있죠. 여러분들의 작은 실천이 큰 온정이 될 수 있음을 기억해 주시고 천안시 복지재단의 나눔 문화 확산 활동에 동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앞으로도 필요한 곳에 도움의 손길을 주는 복지재단이 되길 바라면서 오늘 인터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